한국에 와서 문화 충격과 외로움 속에서 다문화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사회가 그들을 따뜻하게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이 소외당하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자라게 하옵소서. 한국 사회에 뿌리 박힌 타민족에 대한 괄시와 차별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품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의 다문화 가정을 축복하사 불신, 폭력, 이혼 등의 아픔이 없게 하시고 다문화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이 가정 안에서 행복과 안정감을 누리며 성장하게 하옵소서. 그들에게 이 땅이 영적 가나안 땅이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영적 예루살렘이 되게 하옵소서.